구름이, 어? 구름이 나한테 뭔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? 구름 왜? 맛있는 거 달라 그러는 것 같은데 느낌이 이거?
구름아, 엄마가 말하는 거에 이거 딱 쳐봐. 우리 구름이가 원하는 게. 자, 간식이면 땡. 간식이야? 어, 그러면 산책이면 땡. 간식이면 땡.
아, 간식 먹고 싶네.
어, 간식이네. 간식 달래. 오늘은 국내산 돼지갈비 아이들에게 찜을 만들어 줄 거예요. 바싹 구운 찜. 아, 찜이라고 하긴 그렇네. 구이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일단은 핏물을 뺀 다음에 한번 삶고 그 다음에 에어플로기에 졸여서 아이들이 뼈까지 먹을 수 있게 해줄 거예요. 먹고 싶으면 경례. 옳지. 맛있게 해보자. 엄마 손, 구름이 손, 화이팅! 구름이 먹고 싶어요? 어, 일단 하나 먹고. 구름이 크게! 더 크게! 더! 오! 좋았어. 그래, 그래.
그게! 그게!
구름이가 빨리라는 말을 잘 하는지 한번 들어볼게. 빨리, 빨리. 오, 잘하는데. 빨리. 오, 잘하는데. 빨리, 빨리 이러네. 엄마가 물어볼게. 짱구, 스킨. 구름아, 짱구 손. 그렇지. 미스트 손. 그렇지. 잘했어, 구름. 구름아, 안녕. 내 이름은 짱구야. 뽀뽀. 짱구 이쁘면 손. 아, 이쁘대. 짱구 마음에 들었어. 못생겼으면 손. 이쁘면 손. 아, 이뻐. 짱구하고 같이 살아. 구름아, 사이좋게 지낼 거야. 구름이 인형이야. 잘 놀아.
그러면 안 돼, 지금. 아빠 공부해야 돼. 구름이 올라올 거야? 구름이 아빠 무릎에 올라올 거야? 지금은 안 돼, 구름. 조금 있다가 놀자. 안 돼, 구름아. 아니야. 응, 내려가 주세요, 구름이. 어, 그래, 고마워. 조금 있다가 놀자. 구름 미안.